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모처럼 그 우리 형님께서 괜찮은 산반 캐오셨네요. 음, 오늘은 산반 삼형제하고 어, 통엽이 아니고 이게 그냥 입변이라고 그럴까요? 그냥 입변 형제. 어, 공교롭게도 오형, 오형제네요. 독수리 오형제가 아니고 춘란 오형제라고 할게요. 아, 어떤 거부터 할까? 원래 그 제일 좋은 걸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맞죠. 어, 그런데 오늘은 거꾸로 가겠습니다. 음, 요 산반 세 포기가, 어, 거의 같은 곳에서 나온 건데 아마 이것도 오늘 처음 찾은 자리이신가 봐요. 어, 물건다운 물건 그 친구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잎이 대단히 좋아요. 확대 안, 하, 안 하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그 추운 지방이라 그런지, 어, 유묘가 나왔다가 죽고, 거기서 벌브 조금 형성돼서 또 나왔다가 죽고, 또 나왔다가 죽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음, 벌브가 한 두어 개 있네요. 어, 그리고 이제 요것도 나왔다가 죽었나 봐요. 그 이제 그 죽었던 그 벌브의 힘이 뭉쳐서 올해 게 이렇게 튼튼하게 나왔네요. 대단하게 나왔어요. 어, 한번 분위는 어떨까요? 보여드릴게요. 어떠신가요? 어, 지금 밤이라, 어, 엘이디 등 밑에서 찍는 건데, 이게 지금 뭐 황산반 같죠? 근데 저도 지금 보면은 황산반인지 백산반인지, 아까 얼핏, 아까도 오늘은 되게 늦게 오셨어요. 그래서 캄캄할 때 가서, 어, 제가 바쁘고 그래서, 어, 그냥 인계 받아서 그냥 가지고 왔거든요. 어, 황산반 같으죠, 그죠? 요 속장에도 다 들었어요. 잘 들었죠? 음, 여기도 들었습니다. 여기도. 어, 잎이 첫째는 그 태벌브 힘으로 나왔는지 잎이 주-, 굉장히 좋고요. 어, 갈라지는 산반이 첫째는 아니잖아요. 산반이 막 그냥 뭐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도, 뭐 대단하게 들어도 이렇게 끝이 이렇게 저기 하지 않고 이렇게 찌글찌글 하면은 꽃이 펴도 갈라진다고 해서 왜 산반의 그 정이 반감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친구가 아닌 것 같아요. 좋은 꽃이 기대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모처럼 요즘에 이 정도 산반 만나기 쉽지 않거든요. 음, 아까 그 낮에 이제 뭐 전화를 드렸더니 뭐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 산반했어. 그러는데 그 억양이 아, 시원찮은 산반은 아니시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는데, 역시 받아보니까 이, 첫째는 입이 이제 광엽이라 좋고, 음, 키도 크고 뭐 벌브도 있으니까 이게 사는 건 전혀 문제 없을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이 무늬가 요런 그 무늬에서 화형 좋은 산반화가 핀다 그런 느낌을 저는 갖고 있거든요. 음, 산반화 이제 몇 번 캐보기도 하고 피워보기도 했는데 요런 형태의 것들이, 그리고 이제 소멸성이잖아요. 음, 화형도 좋을 것 같은, 뭐 그냥 뭐 산반 정도, 산반화 정도야 안 물리겠나. 색화까지 기대하기는 뭐 여기서 지금 사는 건 시기상조고요. 어, 하여간 모처럼 산반다운 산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음, 형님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요것도 입변 스타일의 산반이 살짝 들었는데, 어, 지금 보니까 안 보여. 아까 저기에서 산반 그래도 좀 찍을 만한 거로 골라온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제 자 보셔요. 음, 차라리 입변이라는 게 낫겠어. 근데 이제 그 요 같은 자리에서 캐, 캐신 거고, 그래서 산반이 소멸성이라 그런지 이제 좀 지금 잘 안 보여요. 어두워서 그런지. 아까 그 형님 댁에 오신 거 마중 나가면서 볼 때는 산반 분명히 들었었거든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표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뭐 굳이 확대해서 할 필요 없고 희미했었어요. 그런데 이, 분명히 있긴 있었고요. 이것도 안 보일려나? 보이시죠? 이것도 약하지만 산반이 그런대로 들은 거거든요. 소멸성이라 그럴 거예요. 나올 때는 잘 나올 거라고 봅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그 고라니 촉도 있네요. 그러니까 뭐 튼튼하겠어요. 어, 요거는 잎도 빳빳하고. 어, 근데 이거는 이제 뭐 굳이 이렇게 뭐 하, 산반은 산반인데 초보자분들 보시기는 저게 무슨 산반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산반인데, 뭐 지금 화면상으로도 보여드릴 수도 없고, 산반은 틀림없이 맞긴 맞습니다. 어, 근데 요거랑 같은 자리에서 캔 거기 때문에 산반 믿으셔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아이들.
이거는 말씀을 안 하시던데 여기, 여기 잎이 붙었죠. 이게 통엽이 이제 이런 스타일. 근데 이런 것도 이제 그 통엽도 일종의 산반성이라고 그러거든요. 산반성에서 이제 통엽이 생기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접히다시피 이건 접혔잖아요. 완전 붙었잖아요. 잎끼리. 잎이 대단히 후육질이에요. 송곳 같아요. 송곳. 요것도 같은 자리에서 했는데 이제 그, 어, 그냥 하여간 입변으로서 이거는 뭐 글쎄요, 어떻게 발전이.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전에 제가 아주 그 제일 존경하는 고수분 계시는데 그분이 그렇게 통엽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중투를 주시면서 또 통엽도 하나 주시면서 저한테 이거 꽃 잘 피워봐 그러면서 통엽을 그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통엽을 왜 주시나 그런데 하여간 대단한 분이거든요, 그분. 근데 그러면서부터 제가 그때부터 이제 좀 뭐 통엽이라고 하면 이리, 이리, 입이 이렇게 붙은 거 보면은, 어, 뭔가, 어, 아, 좀 기업이다, 이상하다, 뭐 그런 정도라는데, 그때 그, 그분이 그러고면서부터는 제가 통엽을 예사롭게 안 봐요. 어, 그러니까 이제 입이 그렇게 반 붙어서 이렇게 나오고 할 때는 뭐 옥다 못해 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입이 바짝 옥다 못해서 붙어 있는, 그러니까 힘있게 붙어 있는 그런 거니까 화형 좋은 뭐 어떤 좋은 꽃을 기대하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하여간 이거는 신화 받고 어떻게 나올까지 그 기르는 과정 굉장히 재밌을 난이에요. 어, 제가 그 좀 뻣뻣한 사람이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그, 그래서 그런지 잎도 되게 뻣뻣한 걸 좋아해요. 어, 하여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 통엽 같은 입변 두 형제. 그리고 이제 이 산반, 이 좋은 멋있는 산반 따라온 산반 형제들. 어, 공부 되셨어요? 어, 하여간 모처럼 오랜만에 진짜 산반다운 산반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어, 정말 기쁜 밤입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오늘 행복한 밤 되시고요. 어, 행복하십시오. 어, 편안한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